안녕하세요. 따다라. 안녕.
좋았어.
안녕.
받아줘?
안녕. 이게 더 이쁜 것 같다.
언제까지 흔들어? 재밌죠? 슬비한테 보여줘야지 이거 이따. 저는 이런 거밖에 안 찍었어요.
가봅시다. 옷이 좋다. 송도 해상 케이블.
예약된 내용을 확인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네. 2층으로 갑시다.
아, 와.
뒤에 봐주세요.
맞아, 뒤에.
지금. 앞으로.
하나, 둘.
이게 뭐라고?
얼른 들어가. 아니 갑자기 미는 거야.
얼른 들어가래.
출입문은 자동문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Please sit down and do not cross the yellow line. The cabin door is automatic door.
문이 닫히.
와, 너무 싫다.
그리고 또 뭘로 해, 손? 하트. 뭐야, 뭘 하트야? 지금이야. 내 발바닥을 봐라.
발바닥을 봐라. 하트, 하트.
이렇게 웃겨.
엉망진창이구만.
우당탕탕.
이야.
하지마. 하지마.
애초에 흐트러지게 만들어졌어.
잘 나왔다.
140.
이거 09인 것 같아. 네, 09, 09랑 08.
09요. 0908.
네.
색깔이 안 바랬네.
그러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우와, 세월의 흔적이다. 아주 좋아.
됐냐? 보여?
됐어.
오케이.
사진을 찍읍시다, 이제.
어디서
오, 다들 추천 포즈가 있군요.
내려보면 되지.
기대지 마세요.
<laughs>
<laughs> 여기 옆에 써있 기대지 마.
너무하네. 얹기만 하겠습니다. 안 기대고.
그래, 얻는 거 괜찮지.
얹지 마세요는 없잖아.
<laughs>
<laughs>
아, 여기가 더 이쁠 것 같아.
어. <laughs> 말 잘 들음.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아.
뭔가 흰여울 같다.
케이블카도 보여.
흰여울 같다고?
다음!
자, 다음.
와우.
나가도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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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만 침범해. <laughs> 얼마나 오는 거야.
그치, 좋다, 좋다.
아, 우리 카메라 세대 운영이야.
<laughs> 세대 운명이야.
세대야. 원래 우리 세대식이잖아. <laughs> 아니, 뒤에서.
살짝 오른쪽을 봐주실래요?
오른쪽이야? 좀
서로 당황치 않아.
잘 예쁘네요.
너는 약간 오른쪽으로 가. 체리 보이게.
맞아, 체리 보이게, 체리, 체리. 아니, 옆으로.
아, 옆으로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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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 더
너가 이동해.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
너가 옆으로 더.
두보 가. 오른쪽 두보.
움직여.
오케이.
그리고 넌 왼쪽을 봐.
오른쪽, 왼쪽을 봐. 오케이.
포인트 맞춰드려요, 고객님.
아니, 지금 핸드폰 안 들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어떻게 봐야 돼요?
그때 2년 전에 어떤 포즈였죠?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딜 봐야 돼요?
가까웠던 것 같은데?
<laughs>
가까이였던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되게 가까이. 아니,
<laughs>
<laughs> 가까이였던 것 같은데?
저 카메라 사장님이세요?
<laughs>
아, 혹시.
나와도 돼요? <laughs> 여기로 한번 와봐. 어디? 여기.
뭐야?
이거 뭔데? 나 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 네 폰에서?
여기로 들어가도 되냐고요.
근데 이거 제일 좋다. 여기도 좋다.
낭구야, 뭘 찍은 거야? 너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그나야.
너 뭐 찍었어?
그나야.
당장 얘기해.
너 그나야 지금, 너 그나야 지금 너 인생 사진 찍었다, 야.
너 지금 엽사 생겼다. 엽사 생겼어.
여기.
네, 포즈 취해주세요.
나 약간 요렇게 했던 것 같아.
아니, 너무 뻗은 거 아니야? <laughs> 운동하는 거 아니야?
한 요 정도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길어요. 좋아요.
아, 싫어. 그건 아니야.
나 도전할래.
너는 해야 된다. <laughs> 나 너 만들 거야.
아, 아까 여기 있었어?
어.
<laughs>
꼭 보지도 않고. 얼른 오라고.
너무하네.
아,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아, 너무 가봐. 두보 앞으로 한 번.
두부, 오케이, 오케이.
어, 그치, 거기야. 아, 카감님 자꾸
나도 들어가기.
카감님, 카감님 걸려요.
걸려요.
자, 저기 안에.
너도 들어갔다 나와. 어.
자, 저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오시겠어요?
아, 카감님!
아, 카감님 자꾸 방해해요.
카감님! 아니, 카감님.
아, 비켜요. 이거 제 더 단독 소유예요. <laughs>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아, 못 찍었어.
귀여운데?
<laughs> 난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근데 귀여운데? 슬비씨 투입.
가방들 아저씨.
카감님 돼야 되거든요, 지금.
가방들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제가 카감님을
야, 카감님 맞나요?
여기 딱
해볼게요.
할 수 있겠나요, 카감님?
아, 저 카감님 과감하게 한번 이렇게 줌 들어갔다 오셔야 되거든요.
그 한 소리 듣고. 이렇게 가까이 찍었던 것 같은데.
가까이 들어가도 <laughs>
아니, 저 카감님!
이거 맞나요?
너무.
<laughs> 가드려요? 어디에요? 아우!
아니에요.
자, 여기 두 개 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일로 와, 슬피.
일로 와, 슬비.
난 여기!
왜?
난 여기만 노린다 했는데.
슬비가 제일 재민이 같은데?
재민이가 맞지, 우리 중에.
지금 이 아이는 뭘 하는 걸까요? <laughs>
아니, 나는 되게 예쁘게 찍고 싶다는 줄 알았는데.
피카소 아저씨인가? 쓱, 어?
어?
<laughs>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으로 딱 다 같이 할라 했는데 다 사라졌어.
미안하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
됐어.
근데 나 너무 지금 부담스러워. <laughs> 진짜로 있었던 모습이 되게 예뻤는데. <laughs> 다 돌아가기 전에.
아, 나 할게. 내가 너 마지막 장식.
좋아, 좋아. 자자자, 슬비 투입.
야, 너 볼로 말아.
맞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분. 줄 세우기.
지금 엠버서더야, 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제 이, 아이 아니다, 이다. 가자.
배짱이는 놀고 싶어.
나는 계속 놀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포즈 너무 잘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까 다 이 포즈를 했다고?
아니, 조금씩 다르게.
어. 근데 내가 저거 계속 누워있었어.
허리 펴, 목 뽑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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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구요, 갑자기 카강님이 또 나오시네. <laughs> 이거 검색도 할 수 있는데, 방명록?
안,
방... 아, 이게 지금 안 되나?
소리 나는데? 찰칵 소리 나는데? 0, 7, 1, 3. 됐어.
아, 여기서 사진 찍는 건가? 할게요. 사진 할게. 나와? 어, 다 나와.
됐다, 됐다, 됐다. 어, 됐어. 이제.
나와, 나?
어.
나 나와?
어. 어, 아니, 계속, 아니야, 계속 있어, 계속 있어.
계속 있으라고.
어, 어. 계속 그러고 있어야 나올 때까지.
나 왼쪽 골반 아파요.
<laughs> 어쩔 수 없어.
<laughs>
미안해.
그 앞에. 아, 넌 옆에.
서정다방에 왔습니다. 아, 시원해.
잠깐만, 나.
엄청 열심히 그리고 있어.
이제 먹어도 되나? 응, 먹어, 먹어.
너요. 아니, 욕심을 부렸어. 너를 좀 더 키가 큰 것처럼 그리고 싶다.
동이네.
미드 앵글. 캐리커처로 변환. 이걸로 할 겁니다.
아, 결제하기.
인식해.
<laughs> 우와, 이거 뭔데?
뭐야?
아!
와, 진짜 밝아.
야, 이거 우리 아닌 것 같아.
뭐가 다른 거?
약간의 턱이 들고.
턱이 줄고 말고가 있어.
이거 내추럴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내추럴 괜찮아. 토성으로 가는 거.
조명 잘 피해서
네, 토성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를 만들어야겠어.
넌 내 거야. <laughs> 지우다, 지우. 넌 내 거야.
어머 어머.
11호.
들어가십시오.
네, 실례하겠습니다.
캐리어를 밖에 일단 던져두고.
응. 우와!
컴퓨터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자꾸지 있다.
뭐야? 야, 여기 되게 선물 같이 해놨다, 이런 거.
침대.
이거 두 개랑 저거 두 개씩 하면 되겠다.
저도 돕겠습니다.
숙소 마음에 드는 걸?
도라디라따
얘가 좀 궁금해.
양말을 벗었어.
이거?
나 2번 걸리고 1번 걸렸습니다.
2번.
1번 왕검. 왕검. 아, 그 약간 곰 왕검이에요. 2번이 토끼 고흰. 고흰. 그리고 3번 고검. 고검. 4번 왕흰이요. 왕흰. 자.
안녕하세요.
너가 흰색이지? 내가 두 개 덜 들어줄게.
딱 벌려봐, 얘들아.
살짝.
최대한 붙인 채로 팔 벌리기.
<laughs> 귀엽다.
이게 더 귀엽지 않아? 찍혀? 오.
약간 그거 같아. 뭐 VR 체험하는 것 같아.
줘봐, 줘봐, 줘봐.
오. 이거 일단.
시둘의 시작. 오왼
누가 팍
한번 훑어, 한번 훑어.
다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뭐 먹는다고?
그러게.
야, 그러다가 이렇게 어색할 수가 있어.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아, 나 못하겠어. 연기는 내 체질이 아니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뭐 먹은 거야? 그러게. <laughs>
이거랑 이거랑, 아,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야, 아니, 이거랑 이거랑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찌르는 거라고?
이거 이거 이거.
어.
근데 내가 못 찌르잖아.
너 이렇게 해. <laughs>
자, 하나, 둘, 셋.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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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게 네 개다.
자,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한번 한 거 있어.
얘는 사진 찍는다. <laughs> 음식.
얘는 있었나 보네.
아니, 그것도 다른 거야.
이거 골드키위 없어서 그냥 추가 추가했어.
추가 추가 추가해서.
이거 어디다 뿌릴까?
과일 있는 데다가.
과일?
그래?
과일 아예.
여기 그 자몽이 신선하고 좋대, 후기가.
응, 일단 이만큼만 넣을게.
잘 먹겠습니다.
씁니다. 맛있게 얌얌.
잘 먹겠습니다.
이거 꿀, 그냥 꿀. 잘 먹겠습니다.
2번.
야, 냄새를 왜?
냄새 왜 맡아?
아니야, 근데 냄새 맡고 싶어서 맡은 게 아니라 갑자기 확 들어왔어.
아니, 근데 이걸 왜 나연이한테 줘?
아니, 확 들어가도 냄새를 왜 맡아? 뭐야, 우리 앞뒤로 쓴 거야?
어, 둘 다 앞뒤야, 이거. 시읍 비읍으로.
이렇게 했구나. 에게라고.
안녕하세요. 근데 얘도 같이 내려갔는데?
안녕. 진심을 담다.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예쁘다. 음식은 너희에게 맡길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네, 똑같지? 똑같지?
그 와중에 보여? 대부분 이런 거 끄면 엄지발가락으로지 누가 새끼발가락으로 꺼. <laughs>
아니, 신기하다. 너무 뒤로 가야 돼, 완전 뒤로.
완전 뒤로 가야 돼.
그래야 나와요.
인기가 같네.
네.
어.
사실 게 없어.
다음 눌러주세요.
한다.
응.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말이 심하네, 진짜. 어. 옛날에 이런 거 꼭 해줬어야지. 맞아. 근데 저것도 까먹어서 막 다 틀림. 막 결국엔 아빠 이름까지 나옴. 아빠 엄마 이름.
맛있긴 하겠다.
놀러 가는 이유? 먹으려고. <laughs>
감독님 얼굴에 그림자 져요.
아, 어쩔 수 없어요.
삼진어묵입니다. 근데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다 지금 한가득씩 들고 갑니다.
근데 이거 잘못하면 찢어져.
3분 남기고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 드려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자, 여기 두 개 다.
여기요, 여기에요, 여기. 말 잘 들음.
높은 수 뽑는 게 가져가는 거.
예.
뽑아! 자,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0! 오! 뭐야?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아! 괜찮은데?
됐어.
그냥 벌 되지 않나?